안녕하세요. 요즘 가끔 핑 돌고 어지러우신가요? 시니어에게 흔한 빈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혈액을 튼튼하게 채워줄 음식 top 삼, 오십 초 안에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 영상으로 빈혈 걱정 끝내실 거예요. 자, 바로 시작합니다. 삼 위 깻잎과 시금치입니다. 식물성 철분은 흡수가 어렵지만 이 채소들에는 철분 흡수를 돕는 비타민 C가 풍부합니다. 시금치는 살짝 데쳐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. 이 위 굴과 조개 같은 해산물입니다. 특히 굴은 동물성 철분이 풍부해 채소보다 흡수율이 훨씬 높습니다. 게다가 비타민 비 십이도 듬뿍 들어있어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대망의 일 위, 간과 붉은 살코기입니다. 이 음식들은 철분과 비타민 비 십이가 모두 풍부해 빈혈 탈출의 최고의 조합입니다. 단, 간은 콜레스테롤이 높으니 과다 섭취는 주의하세요. 가벼운 어지럼이 잦다면 오늘부터 잎채소, 해산물, 붉은 살코기 이 세 가지를 꼭 챙기세요. 단, 증상이 지속되면 병원 진료로 정확한 원인 확인도 잊지 마세요. 슬기로운 건강생활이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구독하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.